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시기에 교육과정이 전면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흔히
다시 외고나 자사고 또는 특목고 지원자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진로에 적합한 학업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다.
자, 안녕하세요. 영교시 부모의 김성곤 교수입니다. 그 날로 복잡해지는 입시 개편안. 자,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자, 오늘은요, 말도 많고 궁금증만 더해가는 이천이십팔 대입 개편안에 대해서요, 입시계의 숨은 고수님을 모시고 속 시원한 답변을 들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 십오 년간 입학사정관으로 활동했고 지금 현재는 유튜버 대희쌤의 대입탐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귀한 발걸음 감사드리고요. 그 이천이십팔 년 대입제도 개편이요, 왜 나온 거예요?
대입 제도는 늘 고등학생들의 교육과정과 함께 변화해 왔는데요. 어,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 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시기에 교육과정이 전면 개정이 됩니다. 그래서 흔히들 알고 계시는 고교학점제, 이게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인데요. 어, 이 대입하고 교육과정이 긴밀하게 상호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고등학교의 그 교육과정의 변화를 대입에 반영하기 위해서 이공이팔 대입 개편안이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선생님, 그러면요, 이공이팔 수능 과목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네, 그 이공이팔 대입에서는 이 수능 과목의 변화가 어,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 현재 수능은 이 선택형 수능입니다. 그래서 공통 과목 그리고 선택 과목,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 학생들의 점수 혹은 순위의 변동에 좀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선택 과목의 유불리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논란의 소지가 있었는데요. 이 이공이팔 수능에서는 이 선택 과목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국어, 수학, 영어, 탐구까지 모든 학생들이 동일한 과목으로 시험을 보게 되는 이러한 시험으로 개편되는 것이 이제 가장 큰 변화라고 할 수 있고요. 또 국어 같은 경우는 음, 과목의 이름, 과목 명칭이 좀 변경이 됩니다. 어, 기존의 독서, 문학, 뭐 화작, 언매 이러한 과목들의 명칭이 화법과 언어, 독서와 작문, 문학 이렇게 통일되고 이제 모든 학생들이 이 과목을 시험 봐야 한다, 이러한 형태로 바뀌게 되고, 수학 같은 경우도 대수, 미적분, 원, 확률과 통계 이렇게 세 과목을 모든 학생들이 시험을 봐야 되는 것이고요. 사실은 조금 큰 변화라고 할 수 있는 건 올해 수능에서 이 탐구 영역의 변별이 극상위권 학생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공이팔에서는 이제 이런 부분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선택 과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통합사회 일, 이, 통합과학 일, 이, 그래서 사회와 과학을 모두 시험을 치러야 하는 방식의 수능으로 바뀌는 것이 현재의 수능하고 가장 큰 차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요, 선생님, 그 통합형 수능 체제에서 어떤 변화가 좀 있을까요?
이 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의 수능은 어떤 과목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유불리, 그러니까 어떤 학과를 선택하고 어떤 대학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어, 내가 받는 점수에 영향을 크게 주는 문제가 있어서 어, 문과 침공이죠. 이공계 시험을 봤던 친구들이 문과로 지원을 해서 점수를 더 높게 받는 경우를 이렇게 흔히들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아,
이런 부분들이 거의 없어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학생들이 공통 과목이라고 하는 부분의 수능을 봐야 하기 때문에 유불리 문제가 이제 사라지는 것이 가장 큰 이런 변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반면으로 지금은 내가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모든 과목을 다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이 학습량 자체가 굉장히 줄어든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수능을 응시하고 시험을 보려면 시험 범위가 늘어난 거잖아요. 모든 과목을 다 공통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또 어떤 학생들에게는 학습량이 늘어나는 또 이러한 부담으로 다가오게 될 수도 어, 있을 것 같고, 탐구에서 이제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은 고등학교 편제상 일 학년 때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아, 고등학교 일 학년 때요?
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공통 과목으로 개설이 되는데 수능은 삼 학년 때 보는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은 이 통합사회와 통합과학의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어떻게 출제되느냐, 이 난이도가 어느 정도 수준이 될 것이냐가 굉장히 이제 논란의 여지고, 고등학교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도 이 부분을 어떻게 가르치고 또 수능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한 고민거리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국영수도 해야 되지만 또 거기에 통합사회, 통합과학까지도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렇죠. 일 학년 때 공부한 내용이 시험 범위로 출제된다는데 범위가 넓고 시험 문제의 난이도가 만약에 어렵다면 학생들이 이제 이 학년, 삼 학년 때 따로 통합사회를 수능을 준비해야 되는 이러한 부담.
음, 따로 준비를 해야 된다.
예, 예. 고등학교 교육과정에는 일 학년 때만 나와 있기 때문에 수능을 준비하는 시기에 별도로 준비해야 되는 이런 어려움이 생길 수 있게 되고요.
음. 아, 그렇군요. 자, 선생님, 그리고 모든 부모님들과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이 고교 내신 평가가 어떻게 바뀐다는 겁니까?
수능 시험도 수능 시험이지만 가장 화두는 아마 이 내신 체계 개편. 지금 현재는 어, 일 등급부터 구 등급으로 학생들의 성적, 석자, 등급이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요. 이공이이 개정교육과정에서는 오 등급으로 이게 바뀌게 된다는 이야기거든요.
음, 오 등급으로요?
예, 그래서 아홉 개의 등급이었던 내신이 다섯 개 등급으로 축소가 되는데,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 어, 현재 구 등급 상황에서는 일 등급이 사 퍼센트의 누적 학생 수고 이 등급은 칠 퍼센트를 더해서 십일 퍼센트의 학생까지 이 등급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오 등급 체계로 바뀌면 일 등급을 받는 누적 학생의 수의 비율이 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구 등급 체계의 이 등급 학생들이 오 등급 체계가 되면 일 등급이 된다는 이야기.
아, 네네.
그러니까 이라는 숫자가 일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 나타나게 되는 굉장히 큰 여러 이런 추측들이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등급인데 내가 일 등급을 맞았기 때문에 난 일 등급 수준의 대학을 갈 거야 라고 하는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큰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요, 다시 외고나 자사고 또는 특목고 지원자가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정말 일반고 아이들은 입시에서 불리해지는 건가요?
굉장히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이렇게 흘러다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사실은 이공이팔만 생각해도 일 등급을 십 퍼센트의 학생이 맞을 수 있다면 일반고다 자사고다 특목고다가 아니라 학생 수가 많은 학교에 가야 내가 일 등급을 맞을 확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고, 예, 그렇죠.
음. 음, 학생 수가 많은 곳?
그 다음이 내가 공부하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서 듣게 해주는 학교, 내가 원하는 과목을 공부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함께 보는 것이 훨씬 중요할 수 있고, 사실 더 중요한 건 나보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많기보다 나보다 좀 못하는 학생들이 많은 학교에 가야 내가 더 성적을 잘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흔한 생각이기 때문에 어, 외고나 뭐 특목고 자사고를 특별한 목적 없이 가는 걸 저는 추천드리진 않고요.
아, 그렇죠. 음.
그러니까 목적이 분명히 있어서 저는 외국어를 전문적으로 공부해서 그 분야로 진로를 결정할 거예요 라고 하면 괜찮습니다만, 특목고에 가는 것이 입시에 도움이 된다, 이건 조금 잘못된 선택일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일반 고등학교가 또 공동교육과정이라고 하는 것들이 사실은 다 잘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본인이 노력을 하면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 선생님, 이공이팔 그 대입제도 개편에서요. 그럼 지금 예비고일 학생들은요, 무엇을 중점으로 준비하면 좋을까요?
진로에 적합한 학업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있는데, 그러면 진로에 적합하다는 게 무엇이냐? 나는 문과에 갈래, 이과에 갈래를 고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고민해 보는 것이죠. 수학을 조금 깊이 있게 공부를 해도 될 것 같은지, 아니면 나는 인문사회 분야에 조금 중점을 둬서 공부를 할 것인지, 이런 것 정도를 선택하고 생각을 하고 오는 게 좋다라는 거죠.
음.
왜냐하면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하는 순간부터 굉장히 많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동아리를 선택해야 하고, 어떤 진로 활동을 할 것인지 선택해야 하고, 이 학년 때 내가 무슨 과목을 들어야 할지 과목을 선택해야 하는데, 사전에 아무런 고민 없이 고등학교에 입학을 하게 되면 흔히들 멘붕이 오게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어, 고민이 덜 된 상태에서 선택을 하게 되고, 그렇게 이 학년이 되고 나면 되돌릴 수가 없게 되는 거죠. 학생부를 수정할 수 없기 때문에 충분히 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하고, 예비 고일 학생들은 고등학교 생활을 충실히 해야 된다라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뭐 이렇게 국어나 영어나 수학이나 학습 내용에 대한 부분은 이미 충분히 학생들이 잘하고 있을 거기 때문에 내가 학교 생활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된다.
그렇죠. 네.
고등학교 학생들을 보면 여전히 학습을 학교 밖에서 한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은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잠을 자고 그냥 과제만 해서 제출하고.
음.
그런데 그러면 학교생활 기록부가 어떻게 기록될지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좋게 나오진 않겠죠.
예. 학교생활 기록부를 기록하는 건 학교에 계신 선생님들의 분명한 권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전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선생님들께 내가 공부하고 있는 것, 나의 계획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한다. 이 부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자, 끝으로 선생님, 그 교과 전형 같은 경우에는 그 정량 평가이기 때문에 체계적인 뭐 데이터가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리 그 학생부가 그 퍼포먼스가 아무리 좋더라도 대학에서 학업 성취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보시지 않나요?
교과 성적이 중요하게 작용을 하긴 하는데요. 교과 전형에서의 입시 결과는 평균값이기 때문에 그 점수를 그대로 보통 신뢰를 하죠. 그런데 학종의 입시 결과에 나오는 평균값은 사실 좀 다르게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어떻게요?
예를 들면 뭐 합격자 평균이 그러니까 이 점 오라고 가정을 하면 어떤 과목은 일일 수도 있고요.
아, 그렇죠.
어떤 과목은 삼 점 오일 수도 있어요.
아, 평균이니까.
예.
그렇죠.
정성평가라는 건 학생이 지원한 학과에서 필요한 공부를 얼만큼 했느냐라면 어떠한 과목을 더 중점적으로 보느냐, 중점적으로 보는 과목의 등급이 얼만큼이냐, 이런 부분들이 영향을 준다는 거죠.
아, 네.
수학은 일 등급이에요.
음.
미적은 일 등급인데 국어가 오 등급이에요.
음.
이런 아이들이 실제로 있거든요.
아, 예, 많습니다.
근데 그런 친구들이 어떤 학과를 선택해서 학종에서 지원하느냐에 따라서 합격권에 들 수도 있어요. 최초 합격이 아니겠죠.
어.
면접이 있다면 일 배수는 아니더라도 삼 배수에 들어서 면접을 볼 수도 있을 것이고요. 서류 백 전형이라면 추가 합격권에 들어서 추가 합격으로 합격할 수 있, 있을 기대를 할 수도 있는 거죠. 교과 전형과 학종에서의 이 등급, 이런 부분을 좀 유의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학업 성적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계시면 그건 좀 잘못됐다고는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학과에 따라서 사 등급 정도까지는 여러 가지 선택 과목이나 과목마다의 성적에 따라서 인서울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준비를 잘 해야 하는 거죠.
아, 오늘 너무나 소중하고 핵심되는 꿀팁 잘 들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그 전 국민대학교 입학사정관 이대희 선생님 모시고요. 이공이팔 대입제도 개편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교시 부모영역 김성곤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